세상에 누가 보더라도 광주가 최적지라는 것은 다 아는데 과학기술방송위원회 민주당 의원, 조국혁신당 의원이 전부 광주가 최적지인데 왜 이렇게 선택했냐? 규탄 성명도 냈고 박균택 의원님, 민형배 의원님을 포함하여 광주의 8분 의원님이 성명을 내서 이건 옳지 않다 이런 입장을 냈고 광주의 한 300개 단체 이상이 모두가 총장들, 시민단체, 경제단체, 우리 자치회 모두가 이해할 수 없다. 이 결정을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입장을 낸 바도 있습니다. 땅값이 좀 싸냐 안 싸냐가 중요하지 않고 전기세가 어쩌냐가 중요하지 않고 AI 세계 3강으로 가는 데는 무조건 광주였어야 되는데 이렇게 당연한 이야기, 당연한 누구나 상식적인 것을 버리고 삼성이 광주가 아닌 전남 허벌판을 택했다는 것은 참으로 이해하지 될 수 없는 이런 일이다. 아쉽고 문제는 대통령의 공약이었고 5개년 계획 속에 딱 들어간 그런 일들을 이렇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을 우리 광주 시민이 어떻게 받아들일까라는 점에서 참으로 허탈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광주가 하고자 하는 일을 절대 포기할 수 없고 대규모 컴퓨팅 자원을 광주에 유치하는 것은 절대 물러설 수 없는 일이어서 반드시 모두가 힘을 모아서 반드시 해낼 것이다. 국회의원님 포함해서 그렇게 다시 한번 다짐의 말씀드리면서 때로는 안 될 수도 있지만 기연히 해낼 것입니다. 그런 점을 믿어주시고 함께 할 수 있도록 끝끝내 우리 어르신들께 힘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